I got that
엄앵란, 남편과 철창 사이 두고 오열한 사연은? 교도관이 불쑥 나에게 꽃을. 엄앵란 신성일 부부의 일화가 주목받고 있다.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동치미에서 엄앵란이 전 세계에서 나 혼자만 받아본 선물이 있다고 고백했다. 엄앵란은 남편 신성일이 국회의원을 하다 금품 수수 혐의로 교도소에 수감된 적이 있다. 그때 이틀에 한 번씩 면회를 갔는데 어느 날은 교도관이 불쑥 나에게 장미꽃을 주더라고 털어놨다. 고 신성일 빈소 지키는 엄앵란과 빈소 방문한 최불암이 천주교에서 세례를 받고 천주교 신자가 된 것으로 알려졌다. 지난 1일 천주교 서울대교구에 의하면 최불암은 지난달 31일 오후 5시 서울대교구 주교관 소성당에서 천주교 세례를 받고 아내 김민자와 혼인갱신식을 가졌다. 이어 남편은 자유롭지 못한 신분임에도 나를 위해 교도소 정원의 장미꽃을 꺾어 철창 너머 교도관을 통해 전해주었다며 당시 남편과 나는 철창을 두고 오열, 마치 영화 너는 내 운명과 같은 장면을 연출했다고 덧붙였다. 신성일이 꺾어준 장미꽃은 결혼기념일을 위한 선물로 전해지고 있다. 영화배우 신성일이 3일 폐암으로 별세했다. 지난해 6월 폐암 3기 판정을 받은 후 치료에 전념해왔다. 투병 중에도 지난달 열린 제23회 부산국제영화제 개막식에 참석하는 등 대외 활동을 이어왔지만 병마를 이기지 못하고 끝내 세상을 떠났다. 신성일은 한국 영화계를 대표하는 배우다. 1960년 영화 로맨스 빠빠로 데뷔했다. 맨발의 청춘, 아낌없이 출연다, 날개, 만추, 안개, 군번 없는 용사, 겨울여자, 내시, 길소뜸 등 영화 507편을 주연, 한국 영화 발전에 공헌했다.
로맨스 빠빠에서 처음 만난 배우 엄앵란과 1964년 결혼해 일남 이녀를 두었다. 신성일 조카인 자유한국당 강석호 의원은 연합뉴스와의 통화에서 오후 7시 30분께 돌아가셨다는 연락을 받고 내일 빈소를 방문할 생각이었다며 이후 다시 연락한 결과 호흡이 돌아왔지만 아직 의식은 없는 상태라고 전했다. 신성일 아들 강석현과 옥소리, 아내는 미공개. 이날 신성일 가족이 서울 성모병원 장례식장을 빈소로 예약하면서 오후 8시께부터 신성일 사망설이 돌았고 강 의원이 그의 사망을 확인하면서 대부분 매체가 신성일 별세 기사를 속보로 내보냈다. 그러나 이후 신성일의 호흡이 돌아오면서 수많은 신성일 별세 기사가 오보가 됐다. 3일 밤 현재 신성일 가족들은 서울 성모병원 장례식장 예약도 취소했다. 6월 27일 폐암 투병 사실이 알려진 배우 신성일 씨가 지난해 초 유방암 투병 중 채널A 나는 몸신이다에 출연한 아내 엄앵란 씨를 녹화 현장에서 격려하고 있다. 신 씨는 기침이 심해 6월 26일 국내의 한 종합병원에서 폐조직 검사를 받은 결과 한 개의 종양이 발견되는 등 폐암 3기로 진단받았다고 신 씨 측 관계자가 밝혔다. 병원 측은 당장 수술보다는 방사선 치료와 항암 치료로 종양의 크기를 줄인 뒤 수술 여부를 결정할 것으로 알려졌다. 의학계에서 폐암 3기는 5년 생존율이 평균 20% 정도로 알려져 있다. 하지만 최근 좋은 표적 항암제들이 개발되고 있어 본인에게 맞는 항암제를 찾아 치료를 잘하면 생존율이 더 높아질 수 있다. 신 씨는 27일부터 방사선 치료에 들어갔다. 앞으로 당분간 통원 치료를 받을 예정이다. 신 CJ인에 따르면 신 씨는 치료에 들어가면서 수많은 영화를 찍으면서 절벽에서 떨어질 뻔하거나 진짜로 목며 본 적도 있을 만큼 현장에서 죽음을 많이 겪어봤다면서 생존율 같은 통계적인 것은 믿지 않는다.
다른 사람들에게 희망과 기적을 보여주겠다고 말했다고 한다. 신 씨는 1982년부터 담배를 끊었을 뿐만 아니라 경북 영천에서 자연을 벗삼아 살아왔기 때문에 그의 폐암 진단에 대해 주변에선 적잖은 충격을 받은 표정이다. 신성일 엄앵란 리즈 시절 사진. 엄씨는 담배를 피우지 않는 남편이 폐암이라니 믿기지 않는다면서 의사들이 남편이 삶의 의지가 강하다고 칭찬을 많이 해주고 있다. 내가 유방암을 극복했듯이 하루속히 건강을 되찾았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또 신씨 측은 병원에서도 고령이지만 워낙 체력이 좋고 평소 운동과 식습관 관리를 잘했다면서 나이에 비해 젊은 편에 속해 잘 극복할 것이라고 말했다고 전했다. 류정선 인하대병원 호흡기내과 교수는 숲속 등 맑은 공기에서 산다고 폐암이 예방된다는 의학적인 근거는 없다면서 유전적인 요인 등이 영향을 끼쳤을 것이라고 말했다. 신 씨는 채널A 인기 건강 프로그램 나는 몸신이다에 출연했던 부인 엄앵란 씨가 2015년 12월 프로그램 녹화 중 유방암이 발견되자 옆에서 극진히 간호한 사실이 알려져 화제가 됐다. 또 2016년 2월엔 엄씨가 신씨의 도움을 받아가며 투병하는 과정이 채널A의 휴먼 다큐멘터리 한 번 더 해피엔딩에 자세히 소개되면서 많은 유방암 환자에게 희망을 주기도 했다. 유방암 진단을 받고 수술을 받은 엄씨는 암재발을 막는 호르몬 치료제를 복용하면서 자택에서 요양하고 있다. 신성일, 엄앵란 리즈 시절 자녀와 가족사진. 한국의 알랭들롱으로 불린 신씨는 1960년 영화 로맨스 빠빠로 데뷔해 수많은 주연을 맡았고 영화상을 수상했다. 신씨는 2013년 당시 76세의 나이로 20년 만에 다시 영화 야관문의 주연을 맡아 화제가 되기도 했다. 그해 대구국제 뮤지컬 페스티벌 명예조직위원장을 맡는 등 영화계 발전에도 관심의 끈을 놓지 않았다.
신성일 전처 엄앵란과 윤여정, 나쁜 남편의 불륜에 상처 입은 불쌍한 여자들. 신성일이 자신의 자전적 고백을 담은 책 청춘은 맨발이다를 출간했다. 이 책에서 그는 고김영애와 불륜을 저지른 사실을 고백하며 그녀가 자신의 아이를 가졌다가 낙태를 한 적도 있다고도 서술했다. 또한 신성일은 낙태 사실은 엄앵란이 여태껏 몰랐던 사실이라고 말해 주변을 더욱 깜짝 놀라게 했다. 신성일의 이런 돌발 행동이 이어지자 여론은 늙은 배우의 추악한 발악이라며 싸늘한 반응을 보냈다. 하지만 정작 신성일의 이런 말과 행동에 가장 큰 상처를 입은 사람은 박백년을 그와 함께 살아온 부인 엄앵란이다. 천하의 바람둥이를 남편으로 맞아 속 끓고 애달던 그 세월을 그녀는 어떻게 견뎌낸 것일까? 엄앵란과 신성일은 최근 한 집에 같이 살고 있지 않다. 신성일이 따로 집을 얻어 이사를 갔기 때문이다. 이 때문에 항간에서는 신성일 엄앵란 부부의 불화설과 황혼 이혼설이 돌기도 했지만 엄앵란은 그냥 서로에게 자유로워지고 싶었을 뿐이다. 때때로 보는 게 더 좋을 때도 있다. 며 공식적으로 신성일과 헤어질 생각이 없음을 분명히 했다. 엄앵란 아들 강석현 결혼 후련하다. 신성일이 며느리 너무 좋아해. 허나 이렇게 별것까지 하는 것은 일반인의 상식에서 얼핏 이해하기 힘들다. 법적으로 부부관계를 유지하고 있을 뿐 서로를 놓아준 것 같다는 생각까지 든다. 그도 그럴 것이 최근 신성일은 엄앵란 외에 다른 여자와 사귀고 있다면서 난 지금도 애인이 있는 사람이라고 당당하게 고백했다. 신성일의 이런 뻔뻔한 모습을 매일 보고 사노라니 차라리 나 같아도 따로 사는 게 속이 편할 성 싶다. 신성일, 고김영의 비키니 공개 엄앵란 몰래 간직.
당대의 미남 배우 신성일은 충무로가 알아주는 대표적인 바람둥이였다. 그의 주위에는 언제나 여자들이 들끓었고 그 역시 오는 여자를 마다하지 않았다. 하기사 뚜렷한 이목구비와 탄탄한 몸매, 게다가 영화배우로서 부와 명성을 모두 가지고 있는 그에게 여자들이 반하지 않는다면 그것이 더 이상한 일일 것이다. 다만 문제는 신성일의 곁에 공식적인 부인인 엄앵란이 항상 자리하고 있었다는 것이다. 신성일은 엄앵란과의 결혼 이후에도 시도 때도 없이 불륜을 저질렀다. 불륜을 저지르고 난 뒤에도 큰 죄책감 없이 엄앵란에게 돌아왔고 조금 시간이 지나면 또 다시 새로운 여자를 만나는 일을 반복했다. 엄앵란은 그 시기를 12번도 죽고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속이 새까맣게 타들어간 시기라고 회고했다. 그만큼 부인으로서 여성으로서 모욕감을 느꼈다는 것이다. 이번에 신성일이 고백한 고김영애와의 관계 또한 그랬다. 신성일은 엄앵란의 눈치를 살살 살피며 김영애와 불륜 관계를 지속했다. 이후 다시 엄앵란에게 돌아오기는 했지만 그는 입버릇처럼 김영애야말로 내 진정한 사랑이라는 말을 되뇌어 엄앵란의 자존심을 상하게 했다. 게다가 1985년 김영애가 교통사고로 사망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는 엄앵란 앞에서 이럴 줄 알았으면 더 잘해줄 거리라고 말해 엄앵란의 따가운 눈총을 받았다. 세기의 결혼식을 올리며 미남 배우 신성일을 부군으로 맞이해 문 여성들의 부러움을 한 몸에 받은 엄앵란이었지만 실상 그녀의 삶은 그리 행복하지 않았다. 엄앵란은 끊임없이 남편의 불륜을 목격해야만 했고 남편의 바람길을 잠재우기 위해 갖은 노력을 다해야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앵란이 신성일과 이혼하지 않은 것은 그녀 스스로 회고하듯 옛날 여자니까. 자식 보고 살아야 하는 옛날 여자 였기 때문일 터다.
신성일은 끊임없이 다른 예쁜 여자들을 찾아 사방팔방 날아다녔지만 옛날 여자 엄앵란은 묵묵히 자식들을 키우고 시어머니를 뒷바라지하며 살림을 꾸려냈다. 때때로 이어지는 신성일의 폭력과 고부 갈등, 시어머니의 손찌검이 뒤따랐지만 엄앵란은 신성일을 떠나지 않았다. 지금 현대 여성의 관점에서 보자면 바보 같을 정도로 참고 살았던 셈이다. 엄앵란은 젊어서나 나이 들어서나 바람기 가득한 철없는 남편 때문에 여전한 속앓이를 하고 있다. 70평생 알지 못했던 남편의 옛 여자의 낙태 소식을 들은 그녀는 과연 어떤 마음이었을까? 아무리 나이가 들었다고 해도 여자는 여자다. 강하고 씩씩해 보여도 여린 마음이 없을 수 없다. 그녀는 아마 또 다시 회복하기 힘든 깊은 상처를 입고 말았을 것이다. 이런 엄앵란의 모습을 보노라니 떠오르는 사람이 한 명 더 있다. 바로 엄앵란만큼이나 나쁜 남편을 만나 그 남편의 불륜 때문에 인생에 큰 상처를 입은 사람. 배우 윤여정이 그이다. 모두 다 알다시피 윤여정의 전 남편은 기인 조영남이다. 음악다방 세시봉에서 처음 만남을 가져 사랑을 속삭인 조영남과 윤여정은 1973년 결혼에 골인해 미국으로 건너간 대한민국 대표 인고 부부였다. 당시 윤여정은 새엄마 장희빈 등의 출연으로 아주 잘나가는 청춘 스타였지만 남편 조영남을 따라 모든 것을 버리고 떠날 정도로 그를 열렬히 사랑했다. 하지만 그로부터 13년 뒤인 1986년 윤여정은 두 아들의 손을 잡고 초라하게 귀국했다. 재주 많은 조영남이 좋아서 20대 청춘을 올인했던 그녀에게 남은 것은 얼마 되지도 않는 위자료와 아직 어린 두 아들뿐이었다. 조영남은 윤여정에게 네가 못생겨서 싫다며 새로운 여자인 백은실과 단살림을 차렸고 이는 윤여정에게 돌이킬 수 없는 상처를 남겼다.
조영남의 불륜 사실을 안 윤여정은 그 즉시 조영남과 이혼에 합의했다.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남자와 함께 살기엔 윤여정의 자존심이 허락치 않았다. 허나 조영남과 헤어진 뒤 윤여정은 극심한 생활고에 시달려야만 했다. 망가진 피부와 깡마른 몸매, 비음 섞인 목소리의 여배우를 써주는 방송국은 아무데도 없었다. 말로 벼랑 끝까지 내몰린 것이다. 설상가상으로 조영남은 언론 인터뷰에서 내 전재산은 이혼하면서 윤여정에게 다 줬다. 두 아들 학비는 지금까지 내가 대고 있다. 윤여정의 결벽증이 너무 심해서 내가 이혼당한 거다. 등의 거짓말을 서슴지 않고 쏟아냈다. 조영남의 이런 발언들은 윤여정을 더욱 곤란하게 만들었다. 생각 없는 언행이 윤여정을 두 번 죽인 셈이 된 것이다. 처럼 윤여정은 수많은 오해와 모함 속에서 하루하루를 투쟁처럼 살아가야 했다. 윤여정이 목숨을 걸고 두 아이와 전쟁 같은 인생을 살던 때에 조영남은 후처인 백은실과 동거하다 떠들썩한 결혼식을 올릴 만큼 풍요롭고 여유로웠다. 엄앵란 딸 공개, 어머니 리즈 시절 꼭 닮은 첫째 딸. 또 그럴 것이 윤여정이 엑스트라와 조연으로 연예계를 전전하던 시절 조영남은 화개장터를 발표하며 돈방석에 올라 앉았고 곧이어 장희윤쇼의 보조 MC로 폭발적 인기몰이를 했기 때문이다. 과 자식을 버린 나쁜 남편이 TV에서 웃고 떠들며 잘 나가는 모습을 보았을 때 윤여정의 마음은 얼마나 아리고 쓰라렸을까. 윤여정은 다행히 그 모질고 힘든 시기를 거쳐 이제는 당당한 여배우로서 멋진 삶을 꾸려나가고 있다. 여전히 그녀에게 조영남과 함께 했던 13년의 세월은 지울 수도 씻을 수도 없는 아픈 상처다. 무릎팍 도사에서 강호동이 그렇게 조영남 씨와의 결혼 생활은 추억이 되시고 라고 하자 윤여정은 정색을 하며 이런 말을 남겼다. 사람이 말할 때나 추억이지 사실 추억도 뭣도 아니죠.
당시에는 아주 처절하고 지독하고 뭐 그랬으니까. 을 하면서 내 인생에 많은 정리를 했죠. 50에서 60년대 최고의 여배우였던 엄앵란과 70년대 충무로 대표 청춘 스타 윤여정.